안녕하세요. 11월인데도 낮 기온이 높은 듯 합니다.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저는 경기도 여주 강천섬을 다녀왔습니다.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잠시 걸어갑니다. 강천섬 주차장은 무료입니다. 평일인데도 주차된 차량이 많았습니다. 주차 후 강천섬 길을 걸으며 아직 은행잎이 남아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며 걸었습니다. 강천섬은 지금 아름다운 가을 속에 있습니다. 올해는 예년보다 단풍이 늦은 관계로 강천섬도 단풍이 조금 늦게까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가을 속으로 걸어갑니다. 강천섬을 아름답게 꾸미고 있는 은행나무 길은 어느 쪽일까요? 은행나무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은행나무가 있는 곳을 향하여 걸어갑니다. 11월 11일 절정의 아름다운 시간이 지나 은행잎은 많이 떨어졌기는 하지만 아직 노란 풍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입구보다는 이렇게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니 은행나무 길이 더 아름답습니다. 평일이 낮 시간임에도 강천섬의 은행나무가 아름답다는 것을 아는 많은 관광객들이 이렇게 강천섬의 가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강천섬에는 목련나무도 많이 있고요. 은행나무길 옆으로는 남한강이 흐릅니다. 걷거나 자전거 타기 좋은 길이 이어집니다. 4대강 사업 이전에는 이곳에서 주민들이 땅콩을 많이 재배했었기 때문에 땅콩섬이라고 불리기도 했었다는데요. 4대강 공사 이후 둑을 쌓으면서 섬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강천섬 힐링센터도 있고요. 힐링센터에는 문화관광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우리는 이곳 강천섬 힐링센터 아래 앉아서 잠시 휴식을 취하며 가져간 간식을 먹는 시간을 <laughs> 가져보았습니다. 11월 11일이었고요. 빼빼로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나무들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풍경이 굉장히 아름다운데요. 어릴 적 생각도 나고 어릴 적에는 마을에 미루나무가 많았었죠. 그런데 이 나무는 미루나무와 비슷하지만 아마도 양버들 나무인 것 같습니다. 힐링센터와 양버들 나무 옆으로는 강천섬 광장이 이어집니다. 광장은 굉장히 넓었고요. 광장에는 조각 작품들이 있어서 오가는 사람들의 시선을 잡고 있었습니다. 나뭇가지가 위로 뻗은 미루나무와는 달리 옆으로 뻗어 있어서 빗자루 모양을 한 양버들나무 옆으로는 억새숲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한강 옆, 그 옆으로 바람에 흔들리는 억새가 만들어주는 가을 풍경도 무척 아름답습니다. 이제 가을도 저물어 가고 있네요. 나무들이 얼마 남지 않은 단풍을 다 떨굴 날도 이제 곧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년보다 늦은 단풍이 강천섬의 가을을 이번 주 아름답게 꾸미고 있는 날이었는데요. 이런 날 친구들과 함께 가을 여행을 한 즐거운 날이었습니다. 경기도 여주 강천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